파란불이야, 파란불. 일단 뛰어.
오늘은 결국 피해가지 못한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고 이십사 시간 동안 자가격리 했답니다. 음.
뭉순임당 택시. 안녕하세요. 보건소로 가주세요.
확진자를 간호했다는 이유로 빈집에서 자가격리를 한 간호사.
맞아요. 저도 선글라스 끼고 있거든요. 보이세요? 백미러로. 제 선글라스 어때요, 기사님?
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감동받으셨다고요? 아, 콜.
요 아파트. 빨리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신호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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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감사합니다. 그냥 조심히 가세요. 우우, 보건소 왔어요. 우우, 진료소로 가봅시다. 예약하고 왔거든요. 전명선이요.
손소독제인데 집에서 사용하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검사는 입이랑 코 합니다.
네.
그럼 마스크만 내려주세요.
아,
아, 해보실까요? 소리 내볼까요? 네.
아,
하는데 좀 깊숙이 들어가서 조금만 참아주세요.
네. 네. 우.
덜 들어갔어요. 조금만 더 들어가야 돼요. 네. 네. 검사는 마쳤고요. 검사 결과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문자로 발송될 겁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집에 가면 돼요?
네네.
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생각보다 안 아프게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먼저 와가지고 제가 검사 받았을 때는 오 씨발 파란불이야, 파란불. 일단 뛰어. 십칠 초! 아, 택시, 택시! 아, 집에 왔다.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못 나가, 못 나가. 보건소에 가가지고 물티슈, 핸드폰이랑 삼각대랑 다 이거. 그다음에 오, 우와! 손 소독하고 씻고. 뭉순임당. 나나나나나. 아침에 일어났어. 제가 항상 욕과 사랑으로 키우고 있기 때문에. 개새끼야, 조카. 제가 엄청 요리를 못하는 줄 알거든요, 사람들이. 그래서 아침 챙겨 먹는 걸 좀 찍으려고 합니다. 이제 후라이. 와, 씨발! 와!
자리 없어. 몰라, 그냥 얹어. 지렛대의 힘을 이용해서 확! 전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음. 원래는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했었는데 뭐 아쉽게도 제가 자가격리를 하는 바람에 혼자라도 오늘 문어빵을 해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고추를 씻고요. 고추를 까서 씨를 말려버리세요. 이렇게. 손 베이면 어떡해. 이렇게 앙탈 부리면 남자 이게 촥촥촥촥촥 고추. 어, 완전 실하다. 몇 센치야? 얍. 아, 손 벨 것 같아. 음. 이미 이게 완성이다. 와, 완전 나 진짜 전문가 같다. 어, 나 너무 잘하는데? 드디어 다 준비했다. 진짜 너무 힘들었다. 짠! 기름. 오, 대박이다. 이렇게 기름을 하나하나 묻혀줍니다. 오, 오. 어, 너 넣었었나? 씨발 몰라. 얘네들을 막 이렇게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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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덮어. 잘하고 있는 걸걸? 응. 이렇게 해. 와, 그렇지, 이거지. 언제 그랬냐는 듯이 모양 탁 잡고. 오랜만에 이렇게 하니까 진짜 재밌다. 너무 예뻐. 제일 예쁘게 됐어. 오. 한 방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여기 위에 싹. 자, 그러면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음. 호두를. 와, 좆됐다. 이렇게 하면은 꿀. <laughs> 밤에는 물담배를 주로 피는데 이거 피우고 있으면은 시간이 잘 가요. 요즘에 도너츠를 되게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
많이 걱정하셨죠? 아, 이 <laughs> 왜 이렇게 성의가 없지? 동생이 코로나 검사 받았다니까?
사촌 동생이 코로나 걸렸으니까 되게 걱정이 되죠.
네, 제가 친동생이고요.
아니요, 여러분. 사촌 동생입니다. 사촌 동생.
자, 그러면 나 셋, 둘, 하나 하면은 제가 음성인지 양성인지 발표할게요. 셋, 둘, 하나! 저는 이 새끼 전화 끊었어! 걱정 안 했나?
걱정했지.
어, 만약에 내가 양성이었으면 어떡할 뻔했어?
양성이면 뭐 어떡하노?
이번 연말에 저랑 같이 문어빵 드시고 싶으신 분들 어, 댓글이나 디엠란에 관심을 좀 표시해 주시면은 제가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 마음에 들어야겠죠? 나 진짜 이거 정말 맛있게 해줄 자신 있는데.
조교 끝없는 방황길 조교 지친 내 모습 조교 그것은 인생 그것은 외로움.